안녕하세요. 단풍손입니다. 참기름에 소고기를 볶지 않아도 진하고 맛있는 맑은 소고기뭇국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몸보신하고 싶은 날 간편하게 끓여 먹어도 아주 좋아요. 재료는 국거리용 소고기 100g, 무, 다진 파 2주먹, 양념 재료는 어른 수저 기준 국간장 3스푼, 멸치액젓 2스푼, 생강가루 톡톡, 후추 톡톡, 참기름 1스푼이 필요해요. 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팔팔 끓는 물에 국거리용 소고기를 넣어 10초 동안 데쳐주시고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국용으로 따로 끓여둔 물에 썰어둔 무를 모두 넣어주세요. 그리고 바로 양념할 거예요. 국간장 3스푼, 멸치액젓 2스푼, 생강가루 톡톡, 후추 톡톡, 참기름 1스푼을 넣어주시고 아까 데쳐둔 국거리용 소고기를 모두 넣어주세요. 다진 대파는 국 드시기 5분 전에 넣어 팔팔 끓인 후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맑은 소고기 뭇국 완성이에요. 오늘도 식사 메뉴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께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행복하고 맛있는 식사 시간 보내세요.